퍼 나가서 카페나 자기 카페나 블로그에다 쓰세요. 대신 나는 권한이 없어요. 허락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거기 들어가 보면 혹시 이제 행정법 같은 거 누가 좀 헤매고 있다, 노스쿨 다니는 사람이 그거 보시고 행정법 정리 다 해놨으니까 민사소송, 형법, 형사, 형법 이런 거 아무튼 법하고 관련되어 있는 부동산 매매 계약할 때 삼십 가지 경우의 수가 있거든요. 부동산 거래 매매 계약할 때 그건 제가 다 정리해놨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블록체인처럼 이렇게 체인화 시켜가지고 표로 만들어가지고 쫙 정리 다 해서 올려놨으니까 그 와서 보시라고요. 보시고 자기가 다운받으셔서 자기 블로그나 카페에 올리고 싶으신 분은 허락 받으셔갖고 가-, 올리면 되잖아요. 그럼 올리면은 한 건이 되니까. 대한민국에 그런 그 교재는 없어요. 아, 그런 그 표는 없어요. 어, 민사소송도 이렇게 딱 로스쿨생이 그거 한 번만 딱 보면 공부할 수 있게끔 딱 이렇게 제가 공부할 수 있게끔 딱 이렇게 체계를 다, 다 잡아놨으니까 형법, 민법, 형, 행정법, 부동산, 토지, 뭐 아무튼 엔피엘하고 관련된 것도 다 올려놨으니까 카페 많이 들어오세요. 내가 볼 거예요. 네. 다음 주에 와서 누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볼 거니까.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이 만든 카페도 여러분 동료들끼리 품앗이를 하면 되잖아요. 카페 블로그도 만드셔가지고 카페 블로그. 공부할 때 방금 말씀하셨는데 제일 좋은 게 자기 블로그나 카페 하나 만들어 공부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료를 찾다 보면 글을 쓰다 보면 공부가 자동으로 되거든요. 공부가. 자, 가보겠습니다. 자, 계속 복습합니다. <clears throat> 엔피엘 자산 부분이 정, 요, 고, 대출. 따라오세요. 교재 보고. 네. 엔피엘 파는 이유가 자대부 아이비, 아이비 은행이 유대하, 무키, 유니케이, 파, 파인트 이런 거라겠죠. 네. 그래서 엔피엘 유동화인 경우는 대피 등 고추, 농자인 경우는 대지발 원인죠. 논세일로 오게 되면 반드시 근저당권 생각하랬죠? 근저당권은 피담보 채권 생각하라고 그랬죠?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지 않으면 등기 안 된다겠죠? 그러니까 양대금 인수. 그리고 채무인수 방식으로 매각하는 이유가 황무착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왔잖아요. 쭉 이제 여기까지 순서대로 넘어오잖아요. 그런 거죠. 그러면 이제 다음 순서가 뭐냐면 부동산 십억짜리가 경매 나오면 오억까지 떨어지거든요. 오억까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대출이 육억이 나갔는데 근저당권이 팔억이다. 그러면 이 은행은 벌써 오억까지 떨어지면 손해를 봤죠. 그러면 이제 엔피엘로 팔려고 할 거 아닙니까? 팔 시점이 됐잖아요. 우리가 핸들링해도 오억 이하로 더 떨어지면 저당권은 손해를 보기 시작하니까. 손해를 보기 시작하니까. 그러면 첫 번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 이유가 작년 후반기하고 금년에는 시황 때문에 그렇지. 거래가 안 되니까. 거래가 안 되는데 이 이야기만 제가 좀 옛날 얘기 좀 할게요. 옛날 얘기 좀. 지금은 안 맞아. 지금은 부동산이 가격이 떨어진 이유가 다른 거 이유 없어요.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거래가 안 되니까. 부동산 거래가 안 되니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건 수요가 없으니까 공급은 많은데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건 분명하니까. 그런데 이걸 이제 각체를 해서 엔피엘 공식을 한번 돌려보면 십억짜리가 오억까지 떨어진 이유는 첫 번째 이유는 유치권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죠? 유치권. 그러면 이 유치권을, 유치권이 있으니까 가격이 떨어진다 이거예요. 그러면 유치권은 유치권, 특수 물건을 해결하는 노하우가 뭐예요? 대소변 사유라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요 법정지상권, 유치권, 특수 물건이 몇 가지 있는데 우리 교재에 다 있어요. 내가 한 얘기는 교재에 없는 얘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으니까 교재를 한번 쭉 읽어보시면 파노라마처럼 쭉 지나갈 거예요. 집에 가서. 그리고 내가 이제 마지막 시간에 일 페이지부터 다 다시 정리를 해줘. 복습을 또 한번 하거든요. 좌표를 잡아주니까. 그래서 어, 대피, 대소변 사유에 대소변, 대변하고 소변을 보는 사유가 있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수물건 유치권 해결하는 방법이 뭐다? 대소변 사유. 그래서 첫 번째가 유치권 있는 물건을 낙찰받아서 낙찰받으려면 대출을 미리 맞춰놔야 돼요. 경락잔금이 안 나와버리면 머리 아파버리죠? 그러니까 뭘 맞춰놔야 된다? 대출을 맞춰놔야 돼요. 그 첫 번째가 대출이 안 맞춰, 안 맞춰지면 낙찰 보면 안 된다. 이게 답이에요. 아주 간단하죠? 그러니까 대출을